Ai 이야기. 수영 대결을 하는 돌고래와 상어. 한 평화로운 아침, 큰 파도가 치는 바닷속에서 돌고래와 상어가 만났습니다. 돌고래는 상어를 보자마자 도전을 걸었습니다. 나와 수영 대결을 하자. 돌고래는 말했습니다. 그렇게 원한다면 좋아. 상어는 대답했습니다. 그들은 시작선에 서고 바다를 가득 채우는 물결을 헤치며 수영을 시작했습니다. 상어는 힘차게 헤엄치며 바다를 가로지르고 돌고래는 그와 대등하게 맞섰습니다. 그러나 이후로는 돌고래가 압도적으로 앞서갔습니다. 상어는 밀려나고 돌고래는 끊임없이 앞서 나갔습니다. 상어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돌고래를 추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돌고래는 빠르게 수영하면서 상어를 뒤쳐냈습니다. 상어는 어쩔 수 없이 돌고래의 우세를 인정하고 이긴 돌고래에게 경의를 표했습니다. 축하해. 너는 정말 대단한 수영 선수야. 상어는 말했습니다. 고마워. 그래도 우리는 함께 바다를 즐길 수 있는 동료야. 돌고래는 대답했습니다. 이들은 서로를 인정하며 다음번에는 함께 수영을 즐기기로 약속하고 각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번 대결은 돌고래가 이겼지만 다음번에는 누가 이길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함께 바다를 즐기며 서로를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끝. 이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행복한 매일을 응원합니다.